풀어 달리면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서 가니까 거기 따라다니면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따라가면 만, 그냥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면 되는 거죠?
네, 정화 콜을 대강 몇 스택 정도예요?
어둠 사랑 모자.
보통 육, 칠에 해요. 육, 칠에.
어둠 사랑 모자.
사랑.
<clears throat>
한 육, 칠쯤 하면은 적당할 거예요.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촉박하진 않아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왼쪽 오른쪽 가면서 한 번씩 다 정화를 하고 갈 거예요.
어, 이 전기파동 마음에 드는데?
아, 나도 그거 먹고 싶다.
아직도 못 먹었어?
어,
이상하네.
쉣.
애도, 군체, 함대.
네, 그, 한 개. 애도, 애도가 그 아이언
얘도 가슴에 구멍.
네, 호로, 호로.
나 풀어줘야 돼. 육, 육. 오케이. 여기 방에 있는 사람 다 풀어주세요.
네.
왜?
검심, 지구, 네모. 검은 심장, 지구, 네모.
아, 검심, 검은 심장이에요?
네네, 검은 심장.
어, 방패 꺼야 돼.
심장이라 해야 되는데 검심이라고 해요.
봐주세요.
뭐, 뭐, 뭐라고요? 네모? 네모. 검은 심장밖에 기억 안 나네.
검심.
바람의 검심. 와서 빨리 방패 드세요.
네.
방패 항상 아마 저 자리에다가 둘 거예요, 저.
돌림 저기 왼쪽부터
네.
앞에 정리하면서 왼쪽 정하고 오른쪽으로 넘어오세요.
삼 대 벌레 모자.
함대 벌레 모자.
벌레, 벌레.
나 오스택.
정화.
정화.
예. 정하였습니다.
아, 안 됐어. 아, 됐다, 됐다.
한번 정화. 가톨릭 정화.
아,
하고 왼쪽으로 고.
이게
정면 해줘요, 정면.
사랑, 애도, 분채.
사랑 애도 군체돼요.
정화 한 번만 해주세요.
사랑 이거.
정하요?
사랑.
사랑, 사랑이랑 벌레.
벌레 사랑, 벌레 사랑.
벌레, 사랑. 스크랩 조심.
Let's go.
앞에 스크랩 조심.
점프, 점프.
정수 왼쪽.
반납하시고.
오른쪽에 레이저.
정수 왼쪽.
앞에 가운데 둘게요.
레이저 오른쪽.
레이저 오른쪽.
네. 열릴 때 조심하시고. 방패는 방패 위치 가시고. 네. 좋아요.
어, 아파, 어, 아파. 어, 씨.
한 칸 더 전진, 우리는.
왼쪽에 두 번째 아니죠?
함대 지구 네모. 함대 지구 네모.
체크린 정화.
네.
뭐야?
어, 받으러 갈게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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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부활해줘요. 유물 두고 죽은 거 아니지?
저 받으러 갈게요.
여기 유물이 봐야 돼요.
아니요, 이거 그 워록 근접 공격하니까 점프하고 있는 경멸자 따라가가지고.
셰이크님 저 정, 정화해주고.
아, 오케이. 아, 다시 넘어갈게요, 그럼.
아이.
아, <laughs> 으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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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어디지?
저 봐줘야 돼.
아, 네, 있구나.
함대 지구 네모.
함대 지구, 지구.
지구
지구, 지구. 아, 씨, 잠깐만. 아, 다시 가야 돼.
유물 떨궜어요?
아, 잘못입니다.
음, 유물 떨고. 아, 유물이 죽으면 안 되는데. 어렵다, 어려워, 점프. 씨.
이게 그러니까 셰이크님이 그 뭐야 정화해주는 것도 정화해주는 건데 유물로 봐줘야 돼.
음, 오케이, 오케이.